초하 초코입니다. 자, 오늘은 무슨 유닛을 리뷰할까요? 바로 이 친구. 이거 겨울 포탈에서 다크메이지랑 같이 나오는 그 시크릿 포탈에서 나오는 유닛이죠. 그래서 오늘 이 친구 이름은 모르겠지만 이 친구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Here we go. 일단 개체값 이제 시크릿 유닛이기 때문에 이게 그 좋다는 말 없던데 그래도 보면은 50%고 가운데를 딱! 오! 괜찮게 잘 뜬 것 같아요. 네, 이제 열매, 이거, 네, 이렇게 열매 이렇게 들어가는데, 요거는 그 뭐냐, 나미한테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. 10% 공격력과 스킬 생긴다고 하네요. 가보자. 오, 뭐야. 딴, 딴. 오! 나쁘지 않게 잘 뜬 것 같은데요? A 플러스 SA. 우와! 이거 블레싱 1tier다, 이거. 이게 사람들 많이 낀다고 하더라고. 확실히 저 낙원 블레싱보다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아. 이게 더 예쁜 것 같아. 일단 레벨업을 좀 시켜볼까요? 그래서 진화 제로, 아, 여기 은근 잘 안 들어오네. 78렙. 78렙 기준 데미지 9000에 쿨타임 정도. 속성 같은 경우에는 물리, 이제 빛 속성입니다. 헌이랑 똑같은 스펙이고. 그러면 한번 가볼까. 초반 설치 비용 2,000원이면 그렇게 좀 초반 가격은 아닌 것 같아. 범위 생각보다 처음부터 좀 큰데? 일단은 <laughs> 돈이 중요해. 근데 블레싱은 진짜 예쁘긴 하다. 근데 전 개인적으로 다크매직 블레싱도 예쁜 것 같은데. 다크매직 뜨지 뭐하러 이게 뜨냐. 얘가 다크 그러면 한동안 또 이제 좀 있으면 또 포탈 없어진다고 하니까 빡시게 포탈 이벤트맨 포탈 좀 돌아봐야겠네. 일단 초반에 그냥 일단은 엘빈으로 막을게요. 돈 벌어서 올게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헛.
아, 잠깐만. 아, 괜찮고. 오, 초반 데미지는 8981, 쿨타임 5.4초, 범위 24. 레어는 못 때리고, 보면은 그냥 땅으로 찍는 느낌. 자, 여기서 보면은 한 대 딱 찍고. 솔직히 외형은 좀 못생겼다, 많이. 약간 조금 사이코 느낌? 사이코인가? 자, 그럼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. 와, 쿨타임이 훨씬 빨라지긴 해요. 자, 다음 스킬 사무라이 순환. 뭐죠? 이 스킬이 있는데 이 스킬을 써볼게요. 오, 뭐야? 오, 아우, 뭐야? 갑자기 낫이 됐어. 오, 직사각형 뭐야? 타스 안 된대. 어? 3억급부터 하이브리드입니다. 근데 타스 안 되네요. 아, 보니까 이게 폼마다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일단 기본 폼 기준으로 하겠. 아, 보니까 이 기본 폼 에어를 못 때리고 이 뭐지? 원좀 커질 때가 있는데 이때 말고 이때 보면은, 아, 이때가 이제 낫이고 낫산타 말고 이 직사각형 범위 때 에어를 때릴 수 있네. 아, 그러네. 이게 아예 하이브리드 아니고 이 뭐냐, 이 요 집 마우스팍인가? 뭐 잠깐만. 이때 하이브리드입니다. 한 번 더 보면은 이때 하이브리드인데 일단 리뷰를 위해서 기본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. 근데 꽃마다 달라지네. 타수는 한데 모든 스킬 다 타수 하는 것 같고. 아, 강화 비용이 3억 끄다 벌써 2만원이 드네? 강화 4, 5억 10만? 와, 3만원 들어요. 너무 비싼데? 근데 쿨타임에 3.6초인데, 쿨타임 3.6초 치고 데미지가 너무 훌륭한데요? 그래도 얘가 에어를 때릴 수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. Max 78렙 슈페리어 3 기준, 이 기본폼 기준으로 했을 때 데미지 14만에 쿨타임 3.6초, 범위 40. 범위 기본인데도 꽤나 넓어요. 40이면 준수한 편이죠. 다 그러면은 이번엔 나폼 보겠습니다. 네, 나폼 같은 경우는 데미지 14만에 쿨타임 5.4초, 범위 40. 이게 아마 쿨타임하고 그런 게 있고. 근데 좀 아쉬운 게, 아, 이게, 얘가 조금 타수가 나는 게 좀 아쉽네. 그 다음, 이 마법진폼, 마법진폼에서 데미지 20만에 쿨타임 7.3초, 범위 60. 거의 약간 나미 같은데? 뭐냐? 진짜 이거 무기 어떻게, 무기가 계속 바뀌는 게, 바뀌네. 아, 뭐 진짜 지팡이인가?
그러면 이제 버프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신 아이 버프를 받으면은 네, 하이브리드 기준으로 했을 때 데미지 24만에 쿨다운 7.3초, 범위 59 맞나? 자, 그 다음에 기본 스탯 같은 경우는 데미지 16만. 그리고 뭐야, 이거 살짝 이상한데? 데미지 얘는 버프 안 받는 것 같은데 보니까 이 호시노 아이 버프를 안 받는 것 같은데. 보자. 아닌데? 아닌데. 아, 그래 먼저 일단 얘는 세말 설치입니다. 유니크 효율 좀 붙였겠죠? 유니크 먼저 안 붙여도 될 것 같긴 해요. 그러면 이제 엘빈 인체 버프 딱 보시면은 20만, 30만, 20만. 아, 보니까 이거 버프 받을 때는 이거 20만 중력하고 그건 똑같은 것 같던데. 확실히 약간 그 다른 폼보다는 확실히 이 하이브리드 폼이 더 좋은 것 같긴 해요. 직사각형 범위에서 그렇지 범위도 넓거든요. 근데 살짝 아쉬운 게 이게 너무 짧다. 이게 너무 이렇게 간 보면은 타수가 원 타격입니다. 아, 이거 너무 아쉬운데. 그럼 이제 그리피스 버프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아이씨, 동캐 없어졌다. 88. 이렇게 이제 그리피스 버프도 됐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 요거 하이브리드 기준으로 했을 때 데미지 50만 7.3초 범위 50입니다. 이렇게 따지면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? 근데 문제가 다크메이지보다는 안 좋은 것 같긴 해요. 다크메이지 전광 하이브리드인데 아쉽긴 합니다. 이거는 34만! 생각보다 많이 세요. 아, 근데 확실히 얘가 하이브리드가 좀 효율이 좋긴 하겠다. 저는 개인적으로 블레싱은 보다 블레싱은 진짜 1차 같긴 해요.
근데 확실히 얘보단 다크메이지가 좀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블레싱 용이라도 이 친구는 꼭 얻어놓으시는 걸 추천합니다. 블레싱 진짜 1tier죠. 그래서 얘는 뭐 유니크 못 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장점이 있다면 3억 가까이 2만원의 하이브리드를 만들 수 있다. 이게 장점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, 그 보면 원이 이렇게 그리고 또 장점이 있다고 이 하이브리드 기준으로 했을 때는 데미지 쿨 타임은 뭐 그럭저럭 한데 범위가 60이기 때문에 범위성도 굉장히 좋고 데미지도 좋습니다. 근데 정말 아쉬운 게 있다면 이제 이 세 가지 폼이 전부 다 단일 한 번만 때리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살짝 아쉬운 것 같고, 근데 만약에 뭐 전체 간격이면 괜찮은 것 같고 전체 간격도 아니고, 이것도 문제가 하나 있다면은 이게 비용이 현재 10만원이 거의 10만원 들어요. 물론 제가 다크메이지 리뷰했는데 어제 개구 다 좋을지도 모르겠어 솔직히. 근데 뭐 약간 DPS로 따지면 뭐 얘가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다크메이지 같은 경우는 제 친구 기준으로 했을 때 거의 한 DPS 5만 정도라고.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시크릿 캐릭터이기 때문에 말렙을 꼭 찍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이제 이 친구, 뭐 이름 모르는 이 친구를 리뷰를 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네, 얘도 좋아요. 좋고 블레싱 예쁘니까 꼭 얻어놓은 거 추천합니다. 그럼 난 이제 다크메이지 노가다로 들고죠. 다크메이지 얻으면 이제 아이들 빼고 다 얻는 거다. 이게 이거밖에 안 남았으니까 우리 철탕도 포탈 돌아서 아이젠과 포탈 시크릿을 꼭 얻어놓으면 좋겠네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초바!